자, 그 진공청소기 시간 바꾸는 것을 말씀드릴 텐데, 그 시간 바꾸는 것은 이제 청소기마다 그리고 청소기를 만드는 회사마다 틀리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에는 저희들 회사에서 나오는 청소기 시간 바꾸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. 우선은 청소기 기판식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라면은 그, 그 앞에 시간이 액정으로 이제 시간이 나오는 제품인데, 요 위, 위에 열어보시면 보시면 이제 기판이 따로 있고요. 저희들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기판 속에 이제 한 제가 손가락으로 가리치는 요 한 부분이 자, 스위치로 해가지고 좌우로 제, 그 제낄 수 있도록, 그리고 스위치가 여덟 개가 있습니다. 위에서부터 여덟 개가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은 이제 스위치에도 번호가 왼쪽 편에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적혀져 있어요. 위에서부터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적혀져 있는데 이 스위치를 좌우로 좌우로 제끼면서 이제 시간을 변경한다는 거 그거 알아두시면 좋겠고요. 그리고 이제 자세하게 이제 이, 이거를 스위치를 어떤 걸 옮겨야 할지는 저희들 회사로 전화를 주시면은 담당자가 이제 그 고객이 원하는 시간을 이제 말씀해 주셨을 때 저희들이 몇 번 몇 번 옮길 수, 옮겨라 그렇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, 드리면은 그렇게 이제 맞춰 주시면은 시간 변경한다는 거. 우선은 그 고객님이 여기서 시간을 변경할 수 있다는 것만 알아두시면은 그 시간 변경하는 거는 크게 어려운 게 아니니까 그 저희들 회사로 전화를 주시면은 저희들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